다 크네. 너 이름 뭐니?
덕구예요.
예?
덕구요, 덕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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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덕구. 덕구야. 덕구. 덕구, 손. 손. <laughs> 예. 덕구. 덕구. 덕구, 손.
거북이 너무 귀엽다.
아직 훈련을 안 받았네.
아니, 하는데.
여기, 예, 백종원 3대 천왕에 나온 집이라네. 3대 천왕 맛집이라네. 근데 백종원 맛집은 대체로 괜찮더라.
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차 한 개 비있다. 절로 들어간다.
우리가 이런 맛집을 찾아다녀야 된다.
좋다.
그죠? 이런 맛집이 좋죠.
현이 엄마는 얼굴도 안 늙는데 그대로.
음.
오. 안쪽으로 갈까? 안쪽으로 가자. 아, 이게 이 숲 진짜 오래간만이다.
나는 또 돈가스 먹으면
다가 돈가스 한쪽 줄까?
나 돈가스 조금만 주면 돼.
자,
응, 조금만 줘. 이래.
돈가스 조금 드릴게요.
자, 어머나, 어머나.
맛만 보세요.
이건 뭐야?
네, 맛만 보세요.
떨어뜨려.
네, 입 대기 전에.
떨어뜨리면 내가 먹고 자기 이거 줄게.
자, 맛만 보세요.
아, 이거 니 가져가라, 이거는.
응? 현이 아빠 자기 접시를 자기가 좀 들어봐.
응?
내가 이게 팔이
아니, 아니.
말로 자꾸 줘라.
시원찮아가지고 이거를 현이 아빠 자기 접시를 좀 들고 이쪽으로 좀 다가와 봐라.
돈가스 맛만 봐라. 응? 난 별로 배가 안 고프다, 오늘.
나는 이거 팔이 흔들려서 그걸 가지를 못한다.
오늘. 일단 빵을 먼저 먹어야 되는 거 아이가?
응?
그래.
빵.
빵을 아까 보니까 샌드위치 이거 샐러드를 넣어가지고 빵을 막 이거만 해도 배부르겠다.
샌드위치 이건 샐러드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.
야, 이거 진짜 밥도 주고 빵도 주고.
그래서 코로나 소리를 안 하네.
빵으로 드실래요? 이런 거 안 물어보니. 근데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이 돈가스라는 게 처음 나왔거든요. 근데 그때는 이거 할 때 그 숲 말고 수업은 처음 해주고 국도 줬어. 국, 된장국 비슷한 거 같이 줬던 것 같아.
근데 돈가스하고 이게 어울리나? 내가 먹어보니까 돈가스가 제일 낫다.
맞지? 이건 좀 질기다. 돈가스.
돈가스가 제일 낫다.
우리 집에서 하는 거는 비오가스가 더 낫지 않았나? 내가 한번 해줬었는데.
니는 참, 당 걱정 없고 좋겠네. 연유 크고 이래가.
이 집 문 앞에 전에 대고 묻는데 우리는.
두 개만 시키자. 자기 팥빙수로 먹.
앞접시 좀 가져오지.
이 집도 끊임없이 손님이네. 낮이고 밤이고 하네.
야, 팥빙수 맛있다.
너무 맛있나?
아, 저기 오륙도 저 앞에 보이네.
가고.
예, 요 위에 올라가면 보이니까.
응.
와, 재밌네. 재밌네.
지금 여기까지는 재밌지. 지금 여기 가면 진짜 바다 위에.
어이구, 섬찟하다. <laughs> 아이고, 섬찟해.
아유, 무서워. 이제 여기서부터는 무서워진다.
와, 섬찟하다. 와, <laughs> 깜짝 놀랬다. 깜짝 놀랬네.
여기서야 무섭지.
와, 이거 깜짝 놀랬다. 와, 이거 무서워라.
흔들린다.
야, 사람들 움직이는 것도 재밌겠다.
야, 조금 흔들린다.
흔들리는 것 같아.
음,
나?
음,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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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등대섬.
Oh my God. 저 체험중이야.
오,
이거 어떻게?
여기서 방패섬.
응.
오,
이거 자세히 보니까 더 이쁘네.
그 다음 솔섬.
응.
멋지네.
응.
수리섬.
잠깐만, 취소 어디 가는지 한번 볼게.
어, 송곳섬. 굴섬.
어떻게 보면은 다 살고, 그 공무원도 공공이